예, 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봅시다. 326장, 326장, 예전찬송 368장입니다. 내 죄를 회개하고서 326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죄를 회개하고 주 예수 믿고서 내 주를 사랑하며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주의 뜻을 따라 나 살기 원하며 이 세상 있을 동안 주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모든 마음 들여 주 위해 일하며 내 주의 말씀 따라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주님의 크신 능력 날 도와주시니 내 본분 다하여서 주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직분 감당하고 저 천국 올라가 내 주를 길이 길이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025년 2월 27일 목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누가복음 13장 25절에서 30절입니다. 누가복음 13장 25절에서 30절. 누가복음 13장 25절 봉독에 올립니다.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라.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제가 어릴 때요, 초등학교 때 같은데 그땐 동네 텔레비전이 아주 귀했습니다. 텔레비전이 있는 집이 드물었죠. 그때 우리 친구 한 명이 팔이 부러져 가지고 어떤 그 사람한테 정식 의사는 아닌 것 같고 골절원 같은데 뼈 부러진데 고쳐준 그런 사람이었는데요. 그 집에 텔레비가 있더라고요. 그 친구가 그 집에 이제 치료받느라고 그 집을 드나들게 돼서 자기 따라가면 TV 보여준다 그래서 따라갔거든요. 그거 전 초인종을 눌렀더니 그 주인 아저씨가 나와서 보더니 이제 팔 부러져서 기부산 그 친구는 들어오라 그러고 <laughs> 제보고는 들어오지 말라고 문을 닫아버리더라고요.
아, 그 마당에 앉아서, 그 마루에 앉아 TV 보는데 밖에서 이렇게 어른 보이는데, 아, 저도 들어가고 싶은데 그 문을 두드릴 수가 있나. 문틈으로 TV를 보다가 쓸쓸히 돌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보니까 그런 생각이 나는데, 이거 뭐 TV 보고 안 보고 문제가 아니고, 이 천국 가서 이렇게 문이 닫혀버리고 우리가 못 들어가면 심각한 문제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오늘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오늘 내용이 정말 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주님이 구원문을 탁 닫아버렸어요. 들어가고 싶으면 못 들어가. 문을 두드린데도 못 들어가. 그러니까 난 너희들이 누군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주님이. 그때 구원문이 닫힌 후에 들어온 사람들이 문 두드리면서 했던 말이 뭔가 보십시오. 우리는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함께 먹었고 또 주님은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빠졌죠. 뭐가 빠졌죠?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은 한마디도 없잖아요. 예수님께 들었던 진리는 한마디도 없어요. 그 인간관계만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 계시던 곳에 함께 먹고 마셨고 그 가르치던 곳에 우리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 진리가 뭐 어떤 것인지 얘기가 없어요. 이런 사람들은 최후 심판날 자신에게 닥친 재난을 보고, 야, 큰일 났다. 이제 우리 큰일 났네. 앞으로 어떡하지? 영원히 지옥에서 어떡하지? 그런 답답한 상황에서 나온 건 임기응변에 불과한 거죠. 이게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요? 여러분, 교회를 다녔다는 사실이, 성경을 많이 봤다는 사실이, 찬송을 부르고 기도했다는 사실이, <clears throat> 또는 구제와 봉사를 많이 하고 때로는 우리가 교회에서 중직자였다는 사실이 구원받는데 아무 관계 없다는 거예요. 그걸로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외형적인 조건과 주님과 안면만 가지고는 구원의 문이 안 열린다. 한번 닫히고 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 삶에, 평소의 삶에 주님과 관계에서 아름다운 관계를 맺어야 된다. 예수님께서 그 구원문이 닫힌 후에 문 두드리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하나 보십시오. 지금 세 가지를 말하는데요. 첫째, 나는 너희가 어디서 온 자인지 모른다. 지금 예수님 모른대요. <laughs> 그럼 뭐 우리 인생 뭐 끝나는 거 아닙니까? 마태복음에서 그 유명한 열처녀 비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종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말씀하셨는데 오늘 본문도 종말에 대한 내용 아닙니까? 어떤 사도보다 어떤 성경보다 심각한 종말을 지금 예수님이 얘기하고 계세요. 예수님이 가장 많이 말씀하셨어요. 열처녀 비유에도 신랑 신부 거기 구원에 관계되는 비유인데 신랑이 늦게 오니까 신부들이 마음대로 생활하다가 뒤늦게 혼인잔치에 신랑이 들어가 버리고 문이 닫혔어요. 신부들이 문을 아무리 두드려도 나는 네가 누군지 모른다. 그리고 안 열어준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 번 닫히면 내 너 모르겠다. 중요한 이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모른다는 거야.
우리 현재 삶은 예수님이 알아주시는 삶이 맞나요? 이게 중요해요. 내가 아무리 큰 소리 쳐도 의미가 없어요. 예수님이 뭐 목사라고 해서 다 알아주고 평신도 몰라주고 그런 거 아니라 똑같아요. 예수님 앞에 서면 우리 뭐 누구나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알아주셔야 되는데 우리는 예수님이 내 알아주느냐 이런 데 관심 없고 사람하고 관계만 자꾸 신경 쓰고 형식적으로 살다 보니까 예수님은 잃어버린 거예요. 예수님 우리를 몰라. 두 번째 예수님 뭐라고 그랬냐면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이라 그랬어요. 이게 삶에 아름답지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들은 과거 삶에 예수님을 향해서 멸시천대하고 예수님 박해하고 뭐 그랬다는 거예요. 행악을 행한 거죠. 좀 충성하고 헌신할 때, 사람을 섬기고 서로 용서를 베풀고 사랑할 때 그 기회를 다 날린 거예요. 악만 행한 거예요. 원망, 불평하고 미워하고 분쟁이나 일으키고 수군수군대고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게 행악한 자예요. 결국은 주님 앞에서 떠나가야 되는, 쫓겨나는 그런 존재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최후 심판 날에는 모든 사람이 두 부류로 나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나라의 기쁨을 맛보는 부류가 있고, 우리 다 그래 살아야 되겠죠. 근데 또 한 부류는 지옥의 형벌을 맛보고 주님으로부터도 외면당하는 곳, 그게 지옥입니다. 주님으로부터도 내는 모른다, 외면당하는 것, 그 지옥의 고통이죠. 그럼 행악할 모든 자들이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는 걸 28절 이하에 지금 말하고 있는데, 이 슬피 운다는 말은 자기들의 비참한 상황에 대해서 엄청난 절망을 말해요. 이 절망이 끝이 없는 절망. 울어도 어떻게 해결할 수 없고 소리 질러도 해결할 수 없는 끝없는 절망의 땅, 그게 지옥이라고요. 그게 슬피 울고 또 이를 간다는 표현, 이 표현이 정말 무섭지 않습니까? 이를 간대요. 사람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를 갑니다. 너무 무서울 때 이가 딱딱 부딪히잖아요. <laughs> 공포에 질릴 때. 또 너무 분노가 날 때 이를 간다, 이를 간다 이렇게 표현하죠. 이 두 가지 때문에 이를 갈아요. 그러니 행악하는 자들이 이렇게 슬피우며 이를 갈게 되는 이유가 있다. 첫째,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 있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들의 처지와는 달리 강제로 쫓겨났거든요. 아, 우리 아브라함이고 우리 이삭인데, 우리 선지자인데 왜 우리는 이렇게 쫓겨났냐? 아, 그 옛날에 좀 잘할걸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아, 저 사람 우리 교회 옛날 선지자고 저 사람 옛날 우리 교회 목사였는데 왜 나는 쫓겨났지? 이런 생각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 가서 우리 인간관계 때문에 목사님하고 친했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주님과의 관계를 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 쫓겨났으니까 얼마나 억울하고 애가 타겠습니까? 두 번째, 더 심각한 건데요.
자신들이 무할례자라고 개처럼 취급했던 이방 민족들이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 가지고 동서남북 온 곳에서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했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들은 쫓겨났어. 아니 저것들이 들어가야 돼. 왜 나는 못 들어가냐. 그것 때문에 막 이를 갈고 슬피 울 거란 거예요. 그래서 29절에 보시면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온다 이렇게 되는데 이 사람들이 누굴까요? 뭐 표면적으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입니다만 이방인들 맞죠. 이방인들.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또 회개한 사람들 말이에요. 이방인 유대인만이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민족에 관계없이 누구든지 구원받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전하신 것이 아니고 이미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예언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나 미가서나 뭐 그런 데 보면 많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 자손이기 때문에 천국은 자연히 자기들 것이다. 구원은 자기들 것이다. 이렇게만 생각했다는 거야. 정작 최후 심판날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자들은 자신들이 택한 백성이라고 교만을 행했던 그런 육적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속했던 전 세계에 있는 민족을 초월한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30절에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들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 자들도 있다. 그 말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가장 먼저 된 자가 이스라엘 백성인데 천국 가보니까 가장 꼴찌더란 거예요. 꼴찌더라. 그런데 사실은 실제로는 나중되었던, 무시당했던, 외면당했던 이방인들, 우리는 다 이방인 아닙니까? 원래. 이런 자들이 먼저 돼서 천국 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이스라엘 백성 성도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교회 다닌다는 걸 자랑하지 말고요. 내 직분이나 내 어떤 재능 자랑하지 말고 겸손히 그리스도를 섬기는 가운데 장차 하나님 나라를 물려받을 천국의 상속자로 살아가야 된다. 그걸 기억하십시오. 이 마지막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혼인잔치로 그렇게 우리 흔히 비유하는데, 잔치, 왜 혼인잔치로 비유했냐면 이제 비유로 설명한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천국은 가장 좋은 곳이다, 아름다운 곳이다, 행복한 곳이다. 그걸 가르쳐 주려니까 어쨌든 우리 인간은 천국을 못 가봤으니까 이 땅에 있는 것으로 비유해야 되잖아요. 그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일생에 가장 행복하고 일생에 가장 아름다운 때는 결혼 때, 결혼. 혼인잔치인 거예요. 혼인잔치 일주일씩 했으니까 가장 아름답고 가장 행복했던 때, 천국이 그런 곳이다. 그런 걸 가르쳐 주기 위해서 혼인잔치, 잔치로 비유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천국이 이 땅의 어떤 물질적인 흥미와 물질적인 어떤 갖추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계시고 하늘의 평화와 찬송이 있기 때문에 그 영원한 찬송의 기쁨을 누리는 그 복된 천국 잔치, 거기에 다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과 아름다운 관계되고 결코 주님이 난 너 모르겠는데 그렇게 문에서 쫓겨난 일 없도록 부정당한 일 없도록 주님과의 관계에만 신경 쓰고, 여러분 좀 자존심 상하고 속도 상하고 때로는 기분 나쁠 때도 있겠지만 그걸 다 극복해야지 주님과 관계가 바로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여러분 모든 삶에서 주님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이루어 나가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세상에서 불러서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예수 제자로 불러주셔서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예배하는 자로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귀한 은혜와 사랑을 우리 가슴에 잘 새겨서 이후에 천국 갔을 때 참으로 주님의 참된 백성으로 인정받고 주님과 더불어 천국의 혼인잔치에 참여하여 기쁨과 감격을 누리는 모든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인간관계에만 매여 있지 말고 개인의 자존심과 기분 나쁜 것을 극복하고 자기를 부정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주를 쫓음으로써 천국에서 주님께 인정받는 복된 백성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이 하루에 살아가는 삶에 필요한 위로가 필요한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위로가 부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 주신 귀한 은혜와 사랑으로 주님 앞에 바로 세워져 살아가게 결단하는 사랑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 모든 자녀들 삶 위에 지금도 투병 중이고 또 불의 사고를 당해서 어려움 겪고 있는 성도님들 힘겨운 상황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복된 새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